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물을 한번 조립해볼까 라는 이 접근 방법이 이제 기술의 발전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많이 시도되고 있고요. 이제 그 접근 방법의 하나인 MTP, Multi-Trade Prefabrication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 Multi-Trade Prefabrication이 어떻게 번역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이 영상에서 MTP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왜 이런 시도를 하느냐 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이 건설 산업의 특징이 이 최종 결과물, 이제 어떤 인프라스트럭처를 만들기 위해서 모든 자재들이 그곳에 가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 비가 내린다든지, 그 현장이 굉장히 뭐 시골에 있다든지, 아니면 도시에 있다든지, 뭐 이런 아주 불규칙한 것들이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고요. 이것이 타 제조업과는 굉장히 다르죠. 이제 제조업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제품을 공장에서 만든 다음에 소비자들한테 배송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건설업도 이제 제조업 같은 접근 방법을 좀 써보자 라는 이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Precast Concrete, PC 방법이 이제 개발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을 사용해보고 우리가 어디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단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감 공사도 한번 조립을 해보자. 그런 접근 방법이 MTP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전통적인 방법은 이렇게 다 부품 부품 한 개가 다 이제 현장에 투입이 돼서 거기 가서 이런 분들이 다 조립을 하는 거죠. 거기 가서. 근데 이제 맨 처음에 제가 이 영상 처음에서 보여드린 이 사진처럼 이렇게 덕트라든지 전기 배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이 돼서 현장에 날아간 다음에 거기 현장에서 조립이 되는 약간 요런 접근 방법이 MTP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multi-trade라는 말이 이제 여러 가지 공정이 들어간다 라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 공정이 현장 밖에서 시공이 된 다음에 현장에 반입해서 설치되는 공사 방식을 MTP라고 하고요. 이제 제가 참고한 스칸스카라는 굉장히 큰 시공사에서 MTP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시켜주는 자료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나와 있었던 예들이 이제 화장실, 이제 외부 패널, 전기 설비, 이제 앞에서 보여드린 것도 전기 설비죠. 요런 것들을 MTP로 우리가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 설비, 그것을 영어로 Mechanical, Electrical, Plumbing 이렇게 해가지고 MEP라고 하고요. 이제 우리가 MTP를 사용해서 MEP를 시공을 한다고 했을 때 시공 순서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제 BIM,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 같이 조금 더 높낮이라든지 그 3D 위치가 명확하게 나올 수 있는 도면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공장에서 제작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장에 배송이 돼서 현장에서 설치를 하는 약간 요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MTP의 장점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품질적인 측면으로서는 이제 공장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제품을 이것저것 좀 시도를 해볼 수 있다, 그런 점이 있고요. 제가 맨 처음에 현장 관리 측면으로서 이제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자주 발생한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공장 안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품질 관리에 아무래도 유리하죠. 그런 측면이 있고요. 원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현장에서 워낙 지저분하고 관리가 잘 안 될 경우에는 이제 뭐 제품이 사라진다거나 제품이 좀 손상이 발생한다거나 약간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데, 그런 일도 없을 거고, 그리고 효율적인 자재 사용, 그리고 이제 공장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 조금 더 이제 편안한 자세. 아무래도 아까 맨 처음에 사진을 보여드릴 때는 이제 사다리차 같은데 위에 올라가서 이제 머리 위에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 그런 불편한 자세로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공장에서 했을 때는 이제 아래쪽으로 허리를 굽혀서 하는 식의 아니면은 허리를 피고 작업할 수 있는 높이로 이제 그 제품을 만드는 것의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자세에서, 그리고 반복되는 공정일 경우에는 조금 더 익숙해지면서 빨리 작업이 가능하게 되는 약간 요런적인 측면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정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이게 아무래도 큰 효과죠. 이제 이 현장에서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이것이 공장에서 만들어져서 동시에 작업이 진행될 수 있다. 약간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 환경적인 측면으로서 아무래도 현장 자체에서 작업을 하는 인원이 줄어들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안전관리에 조금 더 용이하다라는 측면도 있고요. 아까 효율적인 자재 사용을 말씀드렸는데 현장에서 발생되는 쓰레기량도 좀 감소하는 그런 장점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원가 자체가 조금 올라갈 수 있는 요건들이 있습니다. 화면이 안 넘어가네요.
아, 넘어갔네요. 이제 맨 처음 사진을 기억을 하신다면 제가 너무 옛날 슬라이드라 조금 다시 되돌리기에는 좀 그렇고, 이 엄청나게 큰 틀이 이 그 덕트라든지 전기 그 관이라든지를 구조체로서 버텨지는 것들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논문은, 제가 본 논문은 그 틀에 대한 것이 굉장히 큰 요인이었다라고 말씀을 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 부재 자체가 커져 버리니까 이 운반비, 운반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운반에 따라 발생하는 비용, 그런 것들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부재가 커지기 때문에 크레인의 효율적인 사용이 필요하다. 크레인이 이 현장 자체의 효율성을 결정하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하고요. 이제 이 MTP의 접근 방식을 갔을 때는 이 크레인을 몇 대를 쓸 건지가 굉장히 제대로 아주 적합하게 계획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으로서는 이제 제가 맨 처음에 MEP를 MTP로 작업을 했을 때 이제 빔 설계가 좀 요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그런 기술이 전부 다 갖춰져 있는 시공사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없을 수 있다라는 측면도 있고, 아무래도 이런 시공 방법을 많이 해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좀 경험이 부족하다, 그런 측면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품질적인 측면으로서는 저는 이게 굉장히 궁금한데요. 이제 공장에서 조립해서 마줬는데 현장의 구조체 자체의 오차 때문에 우리가 공장에서 만든 대로 만약에 현장에서 설치가 안 된다면 그런 측면으로서 대응력이 아무래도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기타적인 측면으로서는 제가 이제 현장 야적 공간이 필수적이다. 이제 현장 이 건물 안에 이 MTP가 들어가기 전에 그 거대한 것들을 야적해 놓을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 건물 내에 그것들이 들어갔을 때 그것을 둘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건축이 먼저 벽 작업을 하고 나서 전기 설비가 작업을 하는 약간 그런적인 측면도 꽤 있는데요. 만약에 이런 큰 것들이 먼저 들어가게 되면 이것들을 먼저 설치해야 되고 나중에 건축이 전기 설비에 맞춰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것도 예측이 돼서 아주 정확한 공정 설계, 제대로 된 공정이 짜여져야만 현장에서 혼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것저것 읽어보면서 궁금했던 것은 이제 복합 공정으로 해서 공장에서 만들면 예를 들어 공장에서 뭐 전기 설비 등이 아까 그 MEP 부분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 한 개의 제품이 여러 가지 공정이 섞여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현장에서 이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가 있는 이 제품 한 개를 누가 설치하는지 그게 저는 조금 궁금했습니다. 그것을 따로 계약을 하는지 그것이 좀 궁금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현장에서 오차에 대한 대응력이 떨어진다, 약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과연 누가 그 오차 수정 작업을 하게 되는 건지 그것이 좀 궁금했습니다. 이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계약적인 상황과 조금 맞물리는 얘기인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 이쪽 부분에서는 뭐 덕트가 안 맞았고 저쪽 부분에서는 전기가 안 맞았으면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누가 빠르게 대응을 하는지, 그 각각 공정의 인원들이 다 현장에 상주를 해서 고치게 되는지, 그러면은 정말로 우리가 공장에서 많이 만들어 가지고 현장에 반입해서 설치하는 것이 얼마나 효율적일지 약간 그런 것이 저는 궁금했고요. 그리고 한 논문에서 굉장히 강조가 됐던 게 이제 반복적인 공정이 나오면 효율성이 올라간다, 학습 효과가 올라간다, 러닝 이펙트라고 그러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에는 원가에서 큰 효율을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 현장에서 얼마나 똑같은 구간이 나올 것이며, 그리고 그런 현장이 또 몇 개나 더 있을 수 있을지, 그것이 저는 조금 궁금했고요. 공장에서 나오는 그 자세에 대한 편한 부분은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은데, 현장에서도 어차피 러닝 효과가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이 저는 조금 의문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참고한 문헌들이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하나 드리면 애플에서도 본사를 만드는데 무조건 조립을 해라라는 식의 계약을 얘기했다가 굉장히 시행 오차를 많이 겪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조금 더 조사를 해서 재밌는 사례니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